야, 오늘은 세종에서 강리도 오고 또 애들 세 명이 다 왔네. 세종에서. 감사합니다. 어제는 우리가 예레미야 24장의 말씀을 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환상을 보았는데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 환상을 보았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할 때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 그렇게 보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전혀 달랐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나쁜 무화과처럼 보았고, 그리고 그래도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좋은 무화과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관점은 그것이 아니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좋은 무화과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나쁜 무화과다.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는 어떻게 결정됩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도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뭐냐? 그것은 내가 좋게 할 것이다. 내가 그들과 함께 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그곳에 잘 심을 거다. 그들이 돌아오게 할 거다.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좋은 무화과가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면 나쁜 무화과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다른 사람들이 보는 관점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함께 하지 않는가에 결정되는 겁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삶이 세상 사람들은 어쩌다 저런 일이 이렇게 생각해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이 좋은 무화과가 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는 은혜 굳게 서라 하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윌리엄 헐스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돈이 그래도 많은 그런 사람인데 신문사를 가지고 편집장을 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생활이 넉넉하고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취미생활 가운데 하나가 미술품, 골동품을 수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미술품과 귀중한 골동품들을 수집하며 그것을 취미로 삼고 그것을 즐기면서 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진귀한 미술품이나 그리고 또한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골동품이 있으면 야, 내가 그 경매를 사야 되겠다. 그래서 돈 모아서 하고 있는 것이 골동품 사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유럽의 왕가에서 사용하고 있었던 아주 귀한 도자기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자기에 대해서 정보를 알아보면서 마음이 흥분됐습니다. 야, 이런 좋은 도자기가 있다니. 그래서 그 도자기를 사기 위해서 도자기에 종족이 어딘가, 그리고 종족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쉽게 종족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 가운데 안타까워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 사람이 편집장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라 그런 정보를 수집하는 데는 아주 또 탁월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것을 가지고 있나 알아보니까 미국의 어떤 사람이 그것을 샀다는 거야. 도대체 미국에 누가 이것을 샀나? 그리고 그것을 자기가 도로 살려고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란 것은 그것을 사간 사람이 자기였어요. 자기가 이미 그 전에 오래전에 그것을 사서 골동품 수장고에 집어넣어 놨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또 다시 마음 가운데 흥분이 돼서 그 골동품을 사려고 열심히 애를 쓴 거죠. 때로는 우리의 삶에 내가 소장하고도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미 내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게 마치 내가 그것을 가지지 못한 것처럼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은혜라는 것이 은혜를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은혜라는 것이 은혜 되는 것은 내가 그것을 은혜로 알고 은혜로 여길 때 은혜가 되는 거지, 그것을 내가 은혜로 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현실의 귀중성, 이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큰 은혜인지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지금 현실에 대한 은혜를 모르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모든 것들이 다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그것이 삶엔 중요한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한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그것을 갖지 못해서 불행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나의 나됨은 내가 내 삶에 그것을 얼마나 은혜로 깨닫고 은혜로 느끼고 그리고 그것을 내 삶에 은혜로 감격하느냐에 따라서 은혜의 분량은, 가치는 점점 더 커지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하고 우리가 지금 찬양을 부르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은혜 굳게 선다는 게 뭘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몇 가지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바벨론에 살고 있는 것도 은혜라는 거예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지금의 상황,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를 쓰고 있을 때에 베드로전서는 언제 쓰여진 상황인가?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바벨론으로부터 고난과 어려움과 핍박을 받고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야기하기를 나그네와 행인 같은 우리 잠깐 여기 이렇게 떠돌다가 안개처럼 사라지는 우리의 인생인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바벨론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이 사람이 로마에서 살고 있었던 그곳이 어디냐? 카타콤이거든요. 심지어는 이 카타콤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한번 카타콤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태어난 아이가 그곳에서 밖에 한 번도 나오지 못하고 그곳에 살다가 죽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카타콤은 한마디로 그리스도인들의 공동묘지의 무덤이에요. 하마스가 막 땅굴 그렇게 막 여기저기 막 수백 킬로를 뚫어놓고 있었던 것처럼 카타콤이 그런 동굴들이거든요. 로마에 가서 이 카타콤을 가서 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뭐 아무리 어마어마해도 지금은 그러한 카타콤에 들어가는 도로도 만들고 그리고 등도 달아놓고 그랬지만 옛날에 뭐 등이라고 하는 것이 제대로 있겠습니까? 전기 시설도 없던 그때에. 그런데 기독교를 조직적으로 핍박하고 박해하던 그러한 시대 속에서 그들은 살고 있었거든요. 이 기독교를 조직적으로 박해하고 핍박하는 이러한 박해와 핍박 속에 살고 있었던 그들은 그러한 고난을 은혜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고난을 왜 은혜라고 생각했습니까? 고난을 그들이 은혜라고 생각했었던 중요한 핵심은 우리가 이런 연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금보다 더 귀한 분이라는 것을 그들은 안다고 고백했거든요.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누굽니까? 욥이죠. 욥을 보십시오. 욥이 고난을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당합니다. 양이 7,000마리가 되고 낙타가 3,000마리, 소가 1,000마리, 나귀가 500마리 되던 그 모든 것 한 번에 다 잃어버리고, 자녀를 잃어버리고, 아내는 떠나가고, 몸은 병에 들고, 이러한 일에 빠져 있었던 욥이 고백하던 것이 욥기 23장 10절 말씀 보면, 나의 가는 일을 오직 그가 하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은혜로 깨달아야 되는 것이 고난도 은혜다, 연단도 은혜다, 시험도 은혜다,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게 되지, 고난과 연단 때문에 흘러 떠내려가는 것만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고난과 연단을 당할 때에 왜 내게 이런 일이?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지난 한 해를 돌이켜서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한 해를 우리가 살아온 일들을 생각하면 내가 당한 어려움들, 고난, 연단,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예전에 하던 사람들을 보면 참 신기합니다. 그게 옛날에는 교회를 다니면 교회를 다니지 못하게 하려고 <clears throat> 부모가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때로는 남편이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그런데 사람들은 이상한 오기가 있어요. 그래서 막 그런 핍박을 하고, 저희 어머니도 과거에 교회를 다닌다고 집 밖에 못 나가게 하려고 머리를 다 깎아놓고 그랬거든요. 근데 머리를 깎아놓으니까 아예 집을 나가서 기도원에 가버려. 기도원에서 살아. 그런데 사람이 편안해지면, 아이 그렇게 머리 깎고 뭐 그 발모가지를 분질러 놓는다 이렇게 해도 교회를 가던 사람들이, 아 이제 네가 알아서 네 맘대로 해라. 그러면 안 가. 참 이상한 일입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요즘 내가 왜 기도하고 있나? 내가 이런 일들이 없으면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을까? 생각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도 시련도 하나님의 은혜다. 연단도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을 아는 은혜다. 그것을 깨닫는 게 그게 바로 은혜. 거기에 든든히 굳게 서 있어야 돼. 고난과 시험과 어려움이 있다고 그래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주님에게 더 가까이 가는 은혜가 있는 삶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교제가 은혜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 보십시오. 본문 말씀 13절 말씀 보니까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한다. 내 아들 마가도 문안한다. 너희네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말씀을 보니까 문안한다, 문안한다. 이 문안한다는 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교제한다는 이야기거든요. 교제하는 은혜. 이 교제하는 은혜, 이것이 우리의 삶의 은혜인데, 교제의 은혜가 뭡니까? 교제를 통해서 보고 듣고 배우는 거예요. 성도들 간의 교제도 은혜입니다. 교제를 통해서 보고 듣고 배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교제 은혜를 잘 깨닫지 못합니다. 교제 은혜를 잘 깨닫지 못하니까 교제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지려고 해요. 그러나 교제 은혜에 든든히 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들 간의 교제 은혜 보고 듣고 배워야 돼요. 뿐만 아니라 가족들 간의 이 교제 은혜를 잘 몰라요. 하나님께서 왜 부부를 다른 사람들끼리 만나서 살게 할까? 다른 사람들끼리 만난 사람들, 어떤 면으로는 처음에 내가 그 남자를 만났을 때 그 남자가 좋았었던 이유는 여유가 있어서 좋았어요. 그런데 살아보니까 속이 터져. 여유가 아니라 속이 터진다고. 그런데 그 여자가 얼마나 깔끔한지 깔끔을 떨어서 좋았어요. 살아보니까 깔끔이 아니라 잔소리가 얼마나 심한지 살아보니까 그래. 그런데 그게 교제 은혜를 아는 사람은 배워가. 교제를 모르는 사람은 강적을 만났다고 생각하고 평생을 싸우다가 그냥 가시는 거야. 이게 교제 은혜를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께서 부부를 만나게 하신 것은 교제 은혜를 주시는 은혜거든요. 뿐만 아니라 직장에서 그 상사를 만나게 하는 것도 교제 은혜고, 직장에서 그 부하를 만나게 한 것도 교제 은혜고, 친구도 그렇고, 이 교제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야, 빨리 이 직장 떠나야지, 아이고 어디 다른 데 있나 알아봐야지, 맨날 떠날 생각하고 살아.
교제 은혜를 몰라서 그래요. 교회 안에서도 교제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맨날 이 교회 말고 딴 교회 어디 갈 데 있을까? 그리고 딴 교회 늘 찾고 들어다녀. 왜 그렇습니까? 교제 은혜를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붙이신 이유가 뭔데요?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마가가 너희에게 문안한다. 이 마가라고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 마가라고 하는 사람, 때로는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말씀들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도 마가가 첫 여행을, 전도 여행을 다니다가 도망을 가는 걸 보고, 야, 저런 놈은 더 이상 내게 필요가 없다 생각하던 그런 사람이야. 그런데 사도 바울도 데리고 와라, 내게 유익한 사람이다. 교제 은혜를 알고 나면 유익해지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교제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그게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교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러면 다른 사람과의 교제 은혜를 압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교제가 깊어질수록 다른 사람과의 은혜를 아느냐? 그 이유는, 야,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는데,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교제하시는데, 나 같은 사람을 품어주시는데, 그것을 깨닫고 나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저 사람도 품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 사람도 이해하고 용서하고 받아들이시는데, 맞아. 그러면 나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용서함이 필요한 거지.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한 해 살아가면서 혹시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가정 속에서, 교회 속에서 교제 은혜를 잊어버리고 있었던 사람이 있으면 교제 은혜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진짜 교인을 만나면 교인이 된다. 진짜 목사를 만나면 선교사가 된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진짜 교인을 만나면 교인이 돼요, 그 사람이. 왜? 교제하다가 보면, 아, 정말 좋은 그리스도인이구나. 나도 저런 그리스도인이 되면 좋겠다. 진짜 목사를 만나면 영혼을 사랑하는 열정 때문에, 야, 나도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직장도 그만두고 선교사가 돼버린다니까요. 우리의 삶에 이 교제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교제하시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삶에 이 교제 은혜의 축복이 삶에 계속되는 이 은혜 위에 굳게 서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에서 교제가 깊어지고 직장에서 교제가 깊어지고 교회에서 교제가 깊어져서 보고 배우고 깨닫고 느끼는 은혜가 날마다 더해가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평강의 은혜입니다. 오늘 너희 모든 사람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coughs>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평강이 넘치기를 원하는 평강. 이 평강이 왜 우리에게 은혜냐 이렇게 말씀을 하냐면 평강은 하나님의 응답의 방법입니다. 삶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 안에 평강이 있으면 내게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런데 평강을 잃어버리면 하나님 난 더 이상 사랑하지 않나? 하나님은 나로부터 멀어지셨나? 내가 뭘 잘못해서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런 벌을 주시나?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마음에 평강이 찾아오면 아, 여전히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구나. 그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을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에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래서 너희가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항상 같이 하는 것을 느끼는 거, 그게 뭡니까? 그게 평강이에요. 집에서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아이들은 집에서 엄마 없이 혼자 노는 거하고 자기가 방 안에서 혼자 있든지 엄마가 저쪽 방에서 혼자 무엇을 하고 있어도 공간 안에 엄마가 있다는 사실을 느끼는 아이들은 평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 자기 혼자 있고 엄마가 있지 않으면 평안을 잃어버려요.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주어지는 평강은 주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는 것은 단지 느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한다? 그 말씀은 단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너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약속하시는 약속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강의 은혜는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늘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든든히 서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만났어도, 맞아, 지금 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이 보여져도 연단도 은혜고 고난도 은혜고, 내가 고난으로 인하여 주의 율례를 배웠다, 성경에 말씀한 것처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게 주어져 있는 사람들, 내게 주어져 있는 모든 환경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주어져 있는 환경과도 교제할 줄 알아야 되고, 뿐만 아니라 주어져 있는 사람들과 교제할 줄 알고 주님과 교제할 줄 아는 사람은 은혜에 든든히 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아가면서 평강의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마음의 근심이나 걱정이나 염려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면 주님의 약속에 확신이 생깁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거라는 약속의 확신, 그 약속의 확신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에 든든히 서서 남은 12월 한 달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축복이 삶에 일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에 굳게 서기를 원합니다. 바벨론의 교회가 교회들에게 문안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삶의 상황과 환경들 모든 것들이 마치 바벨론의 카타콤에서 생활하고 있었던 사람들처럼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힘들고 어려워 보이지만 고난도 은혜이며 연단도 은혜이고 우리의 당하는 모든 일들 속엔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주께 더 가까이 가고 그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배워가게 됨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러한 일을 통해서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하게 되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과 교제를 통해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주님을 배워갑니다. 또한 이러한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고 계속됨을 믿습니다. 주의 백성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11개월 동안 살아오면서 은혜 가운데 흔들리던 사람들이 다시 은혜 굳게 서서 믿음의 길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면서 유재덕 황난영 집사님, 안창숙 집사님, 이선희 권사님, 방성환 장로님, 장현희 권사님, 김영미 권사님, 김종희 집사님, 김예신 집사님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을 드리고, 우리 강영선 집사님 하나님 앞에 선교 헌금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10의 1조 헌금과 그리고 또 선교 헌금, 건축 헌금으로 장타인 권사님 예물을 드리고 1000번째 예물들을 드립니다. 믿음의 귀한 손길 기억하시고 이들에게 베푸시는 은혜 굳게 서게 해주셔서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12월 한 달도 교회가 은혜 위에 굳게 서는 믿음의 교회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시며 충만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은혜 굳게 서게 하여 주셔서 은혜의 평강의 약속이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